네, 안녕하십니까.
수원아, 그 현수막 있잖아.
안녕하십니까. 땅쟁이 티비의 땅쟁이 이창열입니다.
돌아가는 거
오늘은 식품공장 매매건, 식품공장 매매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뭐 할 일 거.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조리읍 오산리, 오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일단 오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종말처리장, 오폐수는 종말처리장 직관, 직관으로 된 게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산업용 전기, 계약 전력은 육십 킬로미터 들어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오백이십팔 점 오, 오백이십팔 점 오 평이고, 어, 건물 연면적, 공장 연면적은 백팔십삼 평입니다.
예, 형님. 지금 몇십 분 수 있어요?
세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동, 사무동, 생산동, 출고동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천막동, 천막동도 있고, 가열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작업장 내에, 작업장 내에 그 냉장실이 육 평짜리, 냉동실 이 평짜리 두 개, 냉동실, 냉동실이 이십오 평짜리 하나 있고요. 또 이십 평짜리가 한 동이 있습니다. 냉동실입니다. 예. 어, 직관으로 되어 있고, 여기 영업 허가는 양념육, 수산물 가공업, 저림류, 밀키트, 간편식품, 그 다음에 육가공, 가열, 비가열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HACCP 인증은 최초는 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처음 HACCP을 인증받았고요. 두 번째는 어, 갱신했습니다. 두 번째 올해 인증을 다시 받았습니다. 삼 년마다 갱신하는 거 아시죠? 네. 그리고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상담실입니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금액도 괜찮습니다. 이 사장님이 아주 깔, 꼼꼼하세요. 그래갖고 아주 시설이 아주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네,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그리고 사진을 참고하시고 여기는 휴게실입니다. 직원들이 있어서, 직원들이 있어서 제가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저기 안에 들어가면 휴게실, 남녀 휴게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안마 기계도 있어요. 여기 통로입니다. 여긴 통로, 사무실로 들어가는 통로고요. 예. 일단 여기는 사무동, 출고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속계약입니다. 뭐 찾아오셔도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오픈해서 찍습니다. 여기 배송실입니다. 물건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여기는 배송실입니다. 사장님이 첫 최초는 육십 평 한 동으로 시작해갖고 지금 엄청 커졌어요. 지금 작아갖고 또 봐, 인근에 땅을 한 천 평을 사셔갖고 연면적 한 사백 평, 오백 평 정도 뭐 이렇게 건축을 하죠. 이거 요거 여기 이십 평짜리 냉동 냉장 창고입니다. 요거 두고 가십니다. 저 외부에 두 동이 있는데 요거는 이동식입니다. 이동식이라서 가져가실 겁니다. 네. 그러니까 건물하고 부착되어 있는 거는 다 두고 가지만 이동 가능한 거는 기계 요런 거는 가져가십니다. 포함해서 사시려고 그러면 협의가 가능하죠. 가열, 비가열 다 가능합니다. 여기는 박스 창고실입니다. 박스 창고실. 네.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쭉 들어가겠습니다. 입실, 전처리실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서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으차. 냉동창고 이십오 평 자동문입니다. 자동문. 아우. 네. 됐습니다. 예. 그리고 일단 이제 생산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가열, 비가열 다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저림류, 수산물, 밀, 밀키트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청소 보관실, 여기는 통로고요. 탈의실, 여기 직원들 출근해서 삼 동에서 출근도장 찍고 남녀 탈의실이 이렇게 각각 돼 있고요. 위생실, 위생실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위생실입니다. 생산농공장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각 구역 구분을 해놨기 때문에 깔끔하죠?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전처리실, 내포장실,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안쪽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외포장실, 구역 구분이 다 되어 있습니다. 내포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입구 쪽으로 나가서 전처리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런 구역 구분, HACCP 인증받은 구역 구분을 두고 이런 기계들은 가져가시는 겁니다. 차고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뭐 싱크대 이런 거야 뭐 두고 가시겠죠 뭐. 어, 냉동실, 냉동창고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삼 평짜리 돼 있고요. 여기가 전처리실입니다. 수산물 가공업, 저림류, 밀키트 여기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창고 이렇게 있습니다. 공조시설, 닥트시설, 물빠짐 이런 거 다 시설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흠잡을 게 없어요. 완벽합니다. 연료보관실, 흠잡을 게 없습니다. 트렌치 시설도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료 보관실입니다. 여기 원료 보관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불이 꺼져 있네요. 예, 됐습니다. 가열실입니다. 여기 육가공, 양념육, 양념육 하는 곳입니다. 소스 제조, 트렌치 시설, 덕트 시설 완벽합니다. 여기는 직원을 구하기가 좋은 지역입니다. 여기 오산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기 때문에 인력 수급이 아주 용이합니다. 유니쿨러 여기는 가공실이라서 양념 저기 육가공 가공실이라서 유니쿨러 쿨러가 다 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내포장실입니다. 소스 제조실입니다. 여기는 소스 제조실. 잘 나가는 회사입니다. 잘 나가는 회사에서 사셔야지. 그건 뭐냐면 저는 원래 땅쟁입니다. 땅이 좋은 기운을 받아서 기운 받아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아무데나 공장을 집을 짓고 공장을 짓고 작업장을 만들어서 하면 안 됩니다. 예, 원래 전, 저 처리실이고요. 여기 청소 보관실. 예, 여기 세탁기가 좀 들어가고 있네요. 뭐 꼼꼼하게 사장님이 워낙 꼼꼼하셔갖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바로 출고, 출고, 입고 출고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동식 그 냉동 냉장 창고는 가져가시랍니다.
네, 일단 간략하게 전체적으로는 좀 봤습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좀 봤는데 현장 오십시오. 가격도 전화로, 전화로 주십시오. 최저가로 제가 거래해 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셨습니까? 아, 오늘 좋은 물건 봤습니다. 파주시 조리읍 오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식품공장 매매건입니다. 축산물 가공업, 육가공, 그 다음에 수산물 가공업, 밀키트, 저림류 다 가능하게 모든 식품 제조가 가능한 공장입니다. 마음에 드셨습니까? 네, 뭐 궁금한 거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다시 식품공장 양도, 식품공장 임대, 식품공장 매매 매물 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드릴 것을 땅쟁이 이창열이가, 땅쟁이 이창열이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깔끔하게 처리해드릴 것을. 오늘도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